안녕하세요. 싹알려줌입니다. 큰일 났습니다. 은행에 돈 찾으러 갔다가 내 돈도 못 찾고 돌아오는 일이 지금 전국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느 날 집에서 쉬고 있는데 문이 열리고 어머니가 심각한 표정으로 들어오셨어요. 다급히 달려서 어머니 왜 그러시냐고 물었더니 손자 전세금 주려고 통장에서 1,000만 원을 인출하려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은행 직원이 이렇게 말했다네요.
어머니, 본인 계좌지만 사용자가 학생이면 관련 서류가 필요해요.
어머니는 지금까지 이런 일이 없었는데 갑자기 은행에서 돈을 못 찾게 하니 당황하셨나 봐요. 실제 주변에서 많이 발생하는 일입니다. 다른 사례도 있습니다. 85세 어르신은 자녀 결혼식 축의금으로 500만 원을 인출하려다가 3일 연속 출금 이력 때문에 지점장 사무실로 불려갔습니다. 혹시 자금 세탁 목적 아니냐는 말까지 들었다고 하죠. 이게 실화입니다. 지금 시작된 제도 하나가 어르신들 삶을 완전히 바꿔놓고 있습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아주 쉽게 알려드립니다. 왜 내 돈을 못 찾게 되었는지, 도대체 어떤 제도가 시작된 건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준비해야 피해를 막을 수 있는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하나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어르신들이 은행 가서 돈 못 찾는 일이 왜 생겼는지. 이건 단순한 은행 직원의 태도 문제가 아닙니다. 제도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요즘 뉴스에서 나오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고액 현금 거래보고 의무제. 말이 좀 어려워 보이죠? 쉽게 풀어드릴게요. 이 제도는 하루에 1,000만 원 이상 현금을 찾거나 넣으면 은행이 그 내용을 정부에 자동으로 보고해야 한다는 제도입니다. 이 사람이 언제 얼마를 왜 현금으로 거래했는지 그 기록이 그대로 전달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 지금은 1,000만 원이 아니라 500만 원만 돼도 용도를 묻고 서류를 요구하는 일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은행 창구에서 500만 원 인출하려 했던 어르신이 서류 없으시면 출금 어렵습니다 라는 말 듣고 그냥 발길 돌린 사례가 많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공식적인 법 기준은 1,000만 원 맞습니다. 하지만 보이스피싱, 자금 세탁 같은 이유로 은행들은 500만 원 이상 현금 거래도 주의 깊게 들여다보라는 지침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요즘은 은행 가면 이렇게 물어요.
이 돈 어디에 쓰시나요?
혹시 가족이나 지인이 대신 쓰는 건가요?
관련 서류 있으신가요?
솔직히 말해 이게 얼마나 불쾌하고 당황스러운 질문인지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내 통장인데 내가 돈 찾는 건데 왜 설명을 해야 하죠?
이게 요즘 어르신들의 공통된 반응입니다. 은행도 불편합니다. 직원들도 그거 알아요. 하지만 본인들도 제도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합니다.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사실 하나. 이건 일시적인 캠페인이 아닙니다. 이제는 제도화된 흐름입니다. 고액 현금 거래 보고는 원래부터 있었지만 지금처럼 전 국민을 향해서 왜 찾느냐를 묻기 시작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그 질문을 맞닥뜨리는 분들이 바로 현금을 가장 자주 사용하는 어르신들입니다. 자, 그럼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왜 갑자기 이런 제도가 생겼을까? 이걸 왜 우리 어르신들이 먼저 겪어야 할까? 정부나 금융당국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자금 세탁 방지, 불법 자금 차단, 범죄 예방. 다 맞는 말이죠. 현금으로 이상한 거래가 오갈 수 있으니까 그런 걸 막자는 취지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으세요? 그럼 왜 하필 지금? 왜 하필 우리 부모님 세대가 제일 먼저 불편을 겪을까요? 여기엔 단순한 법 이야기보다 더 깊은 흐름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그 흐름의 이름 들어보셨을 겁니다. 현금 없는 사회, 그리고 CBDC. CBDC 어렵게 들리죠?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말 그대로 종이돈 없이 전자화폐만 쓰는 시대를 준비하는 겁니다. 정부는 지금 모든 국민의 거래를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추적할 수 있는 시스템을 아주 조용히 철저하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니, 뭔가 음모론 같아요? 아닙니다. 공식적으로 진행 중입니다. 한국은행은 2025년부터 10만 명을 대상으로 CBDC 실험에 돌입했습니다. 1인당 사용 한도 500만 원. QR코드로 결제하고 사용 내역은 전부 시스템에 기록됩니다. 다시 말해 익명성은 사라지고 모든 돈의 흐름은 추적될 수 있게 바뀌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이 지금 당장 전 국민에게 적용되는 건 아니지만 현금을 불편하게 만드는 건 이미 시작됐습니다. 바로 그 시작점이 고액 현금 거래 보고 제도 강화입니다. 이제는 현금 쓰는 사람이 불편해야 한다. 이런 분위기가 제도 안에 스며들어 있는 거죠. 문제는요. 디지털로 돈을 다루는데 익숙하지 않은 세대, 그게 바로 어르신들이라는 겁니다. 젊은 사람들은 모바일로 송금하고 카드 쓰고 간편결제 앱 쓰죠. 하지만 우리 부모님은요? 현금이 편하고 안전하고 믿을 수 있어서 쓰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편하게 쓰셨던 우리 부모님께 이제 그 현금은 좀 불편하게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과 다름없는 상황이 온 겁니다. 더 답답한 건요. 이런 제도가 시작됐다는 걸 아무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는다는 겁니다. 뉴스에 잠깐 나오긴 합니다. 하지만 글자가 너무 작고 말이 너무 어렵고 정작 어르신들이 보는 채널엔 너무 늦게 도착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벌어지는 일이 뭔지 아세요? 은행 가서 돈을 찾으려다 갑자기 용도를 설명하라 하고 서류를 요구받고 그냥 창구에서 망연자실한 표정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이제는 내 돈도 내가 마음대로 못 쓰는 시대구나. 이렇게 느끼는 분들이 지금 계속 늘고 있어요. 예전에는 그랬죠. 통장 하나만 들고 은행에 가면 직원이 웃으면서 말합니다.
얼마 찾으시겠어요?
그런데 지금은
왜 찾으세요?
라는 질문이 먼저 나옵니다. 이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문제는 이 변화가 한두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는 점입니다. 지금은 출금만 조심하면 될 것 같지만 앞으로는 이체, 적금, 기부, 심지어 세뱃돈까지 일정 금액 이상이면 전부 보고 대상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면 현금을 쓰는 사람은 점점 더 불편해지고 정부가 원하는 완전 디지털 통제 시스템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언제 어디서 누가 얼마를 무엇에 썼는지 이 모든 게 기록되고 분석되는 세상. 이걸 막자는 게 아닙니다. 세상이 그렇게 간다면 어쩔 수 없죠. 하지만 중요한 건 미리 알고 준비하는 사람만 덜 억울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럼 바뀐 제도로 인해 실제로 있었던 일을 전해드릴게요. 이름은 가명으로 바꾸고 상황은 이해하기 쉽게 정리했습니다. 하지만 사실 그대로입니다. 첫 번째 사례는 정선에 사는 78세의 김순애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할머니는 평소 불편하신 무릎 때문에 수술 날짜가 잡혔다고 합니다. 수술비를 준비해야 했죠. 농협에 가셔서 600만 원을 인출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은행 직원이 물었습니다.
이 돈 어디 쓰시는 건가요?
병원비요?
그런데요. 그 다음 질문이 나왔습니다.
병원 진단서나 예약 문자 같은 게 있으세요?
당황하신 할머니는
아니요, 그런 거 없는데요.
그 말에 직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죄송하지만 관련 서류가 없으시면 바로 인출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결국 그날 돈을 못 찾았습니다. 수술 일정이 밀릴 뻔했고 아들이 퇴근하고 다시 모시고 가야 했습니다. 김순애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중에는 돈 찾을 때도 국가 허락을 받아야 하겠어요.
두 번째 사례는 고양시에 사는 85세 이정표 어르신. 손주 결혼식이 있어 축의금으로 500만 원을 인출하려고 하셨습니다. 평소처럼 신협 창구에 가셔서 금액을 말했는데 직원이 뭔가 이상한 눈빛을 보입니다. 왜냐고요? 3일 연속으로 고액 인출 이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르신은 지점장 사무실로 불려가게 됩니다. 지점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금융사기가 많아서요. 혹시 자금 세탁 목적으로 나눠서 찾으시는 건 아닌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 말에 이정표 어르신은 눈시울이 붉어지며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평생 벌어놓은 돈인데 이젠 돈도 눈치 보며 써야 하네요.
자, 세 번째는 대구입니다. 81세 박정옥 할머니는 외손자가 대학에 들어가게 되어 등록금을 현금으로 붙여주려고 하셨습니다. 금액은 800만 원. 평생 아껴 모은 돈 중 일부였습니다. 본인 계좌에서 꺼내는 돈인데 창구 직원이 말합니다.
어르신, 이제는 사용자가 학생이면 등록금 고지서나 입학 안내문 같은 서류가 필요해요.
할머니는 말이 막혔습니다. 그냥 손자 계좌로 보내려고 했던 것뿐인데 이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었을까요? 결국 할머니는
그냥 됐어요. 나중에 다시 올게요.
하며 돌아섰습니다. 그날 저녁 자녀가 물었습니다.
엄마 왜 그냥 오셨어요?
박정옥 할머니는 말없이 고개만 숙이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마디 하셨다고 해요.
왜인지 모르겠어. 내 돈인데 내가 죄인처럼 느껴졌어.
여러분, 이건 뉴스가 아닙니다. 드라마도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부모님에게도 벌어질 수 있는 일입니다. 통장 들고 갔는데 돈을 못 찾는다. 이유는 단 하나, 이 제도에 대해 미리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불편함은 앞으로 더 자주 더 강하게 올 겁니다. 아는 사람만 덜 억울하게 살아가는 시대 이미 시작됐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4가지 준비만 해두시면 불편도 줄고 억울한 일도 막을 수 있습니다. 첫째, 고액 인출 시엔 꼭 미리 은행에 전화하세요. 500만 원 이상 인출 예정이시라면 전화 한 통 먼저 하세요. 이 돈 인출하려 하는데 필요한 서류가 있나요? 그렇게 한번 확인만 해도 헛걸음 방지할 수 있습니다. 둘째, 목적에 따라 간단한 증빙 서류 준비. 병원비라면 진단서나 예약 문자, 교육비면 등록금 고지서, 생활비라면 가족관계 증명서 같은 문서가 도움이 됩니다. 아니면 그냥 메모라도 좋습니다. A4 용지에 이렇게 쓰세요. 수술 비용으로 인출합니다. 이 한 줄이 내 돈을 지켜주는 증거가 됩니다. 셋째, 혼자 가지 마세요. 자녀나 가족과 함께 가세요. 혼자 가셨다가 말이 안 통하고 직원 반응에 상처받는 어르신들 많습니다. 가족과 함께 가면 설명도 쉬워지고 오해받을 일도 줄어듭니다. 넷째, 나눠 인출하실 땐 직원에게 이유를 설명하세요. 3일에 걸쳐 나눠서 인출하시면 요즘은 이상거래로 분류될 수도 있습니다. 그냥 한마디 하세요. 하루에 많이 못 찾아서 나눠 찾는 겁니다. 이 한마디가 오해를 막아줍니다.
여러분, 이 변화는 이제 시작입니다. 지금은 출금 문제지만 곧 이체, 적금, 기부, 심지어 세뱃돈까지 제한받을 수 있는 세상이 올지도 모릅니다. 모르는 사람은 불편해지고 아는 사람은 피해갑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지인분께 부모님께 꼭 알려주세요. 카카오톡으로 영상 링크 하나만 보내드려도 오늘보다 훨씬 안전한 내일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유익한 정보 놓치지 않으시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영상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